저 나이 88년생 34살 07학번입니다. 무례 이준이랑 동갑이죠. 구미 교수님 05학번이라 들었는데 나이 차이 때문에 구미는 다른 분께 양보하겠습니다.
진짜야? 88년생이 몇 살이라고? 34살. 야, 구라치지 마. 34살이라고? 아니, 나 저번 그때 야방할 때 찾아오셔서 얼굴 봤는데? 그 얼굴이 어떻게 34살이야? 가슴 20대 초반 한 나랑 동갑 한 그냥 그 언저리일 줄 알았는데? 아, 34가 어떻게 나와? 아, 올해 20세가 2002년생인 게 너무 그래요? <laughs> 어쩌다가 이렇게 나이 먹었는지. 아, 진짜로? 아, 전혀 몰랐네? 와, 어떻게 그 얼굴이 진짜 동안이다, 진짜로. 와, 진짜 동안이다. 아, 나는 뭐, 잠깐 한 5분밖에 못 보긴 했지만, 대박이다. 오, 신기하다. 나도 저렇게 늙어야겠다. 나도 앞으로 젊게 나이를 먹어야겠어. 응, 맞아. 터준이랑 야방할 때.
나는 내가 이 방에서 제일 나이 많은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.
<laughs> 다행이다, 이러고 있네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